저희는 이십일 세기 별주부전을 만든 정릉동 호랭이들의 조윤빈,
김현아입니다.
이번에 기후 히어로즈를 만든 강민주라고 합니다.
지구동물 수호대 시나리오를 만든 팀 세레브로의 이하린,
최은성입니다.
저희가 원래 방탈출을 좋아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전 지구적인 관심사인 기후위기에 대한 방탈출 공모전이 있다고 해서 좋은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고 또 저희에게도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원래 보드게임 기후위기 관련된 공모전을 했었는데 그것도 관심이 있게 보고 있었는데 방탈출 공모전이 나왔길래 저희가 또 이번엔 참여를 해보자 라고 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 취미가 방탈출인데 이렇게 방탈출을 많이 했는데 그럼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도전해보게 됐습니다.
평소에 방탈출을 되게 즐겨 하고 있고요. 유치원 선생님을 했었는데 그때도 이제 아이들한테 방탈출을 접목을 해서 교육을 하면 되게 애들이 흥미를 가지고 잘 참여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마침 이번에 이렇게 공모전 하게 된 게 되게 유아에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어, 유치원에서 하지 못한 것을 이번에 좀 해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한번 참여를 하게 되었고 운 좋게 이렇게 수상까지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방탈출은 동화 속 별주부전에 나오는 내용처럼 용왕님의 병을 낫게 하기 위해 자라가 육지로 토끼를 찾아 나서는 내용입니다. 그 과정에서 자라가 기후위기 해결 방안에 대해 모색해보고 그것을 스스로 실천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기후 히어로즈는 아이들이 되게 쉽게 접할 수 있는 가정집을 배경으로 기후 히어로즈가 되어서 온실가스 대마왕을 물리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방탈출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은 바로 어, 지구 동물들을 수호하는 그리고 구조해주는 지구동물 수호대이시고요. 오늘도 구조 신호가 왔기 때문에 숲속으로 친구들을 구해주러 떠나보는 내용입니다.
기후변화나 기후위기라고 하면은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이번에 제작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배경을 공부하게 되면서 생각보다 가정에서 쉽게 접할 수 있고 기후위기에 대해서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많더라고요. 가정에서도 쉽게 내 혼자서라도 기후위기를 조금씩 대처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이 방탈출 시나리오를 통해서 보통 기후위기라고 하면 좀 먼 나라의 이야기, 북극, 남극에 있는 이야기 이렇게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런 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전 지구적인 문제이고 우리 삶에도 어찌 보면 밀접한 연관이 있는 문제다라는 거를 일깨워주고 싶어서 이런 시나리오를 만들었습니다.
방탈출 게임이라는 게 방에 입장을 하고 문제를 풀고 방을 탈출하는 내용이잖아요.
그것처럼 자라가 용왕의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물 밖으로 나오고 기후 위기를 겪고 극복하는 과정을 연결지어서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저희가 만든 방탈출이지만 너무 귀엽고 너무 완벽한 스토리로 완성이 되었으니까요. 에너지 드림센터에
이십일 세기 별주부전 방탈출
많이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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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맨 마지막 방에서 요거, 요거 몸 풀었을 때.
음. 음, 그게 제일 재밌었어요? 음.
지구를 아프게 하지 말고 지구를 건강하게 해줘.
환경 오염이 되지 않게 쓰레기를 줄이고 재활용해야겠어. 음. 음식을 골고루 먹어야 돼.
다음번에도 와야겠다.
음. 오, 네, 고마워요. 오늘 여기 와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더 기후위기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다음에 또 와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아쉽다. 어?
<laughs>
좀 일찍 왔으면 더 재밌게 놀았을 텐데. 그지?